안녕하십니까. 주식회사 피케이에프씨 대리 신미정입니다. 저희 피케이에프씨는 가족이라는 모태로 출발해 18년간 끝없는 성실과 노력으로 변화하는 기업으로 성장해 왔습니다. 언제나 변화하지 않으면 존립할 수 없다는 명제와 더불어 이것을 실행하기 위한 소신이야말로 저희 피케이에프씨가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된 원동력이라고 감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다지 크지 않은 기업이지만 저희들에게는 그러한 힘들이 있어 흔들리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. 저희 주식회사 피케이에프씨는 자동차 부품계의 최고봉이 되도록 정진하겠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